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와, 시셀라 궁부터 쓰고 보는 거 봐라 진짜.
이번엔 이쪽으로.
헛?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오바. 어? 나이스 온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헛되이 하지 않을게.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이쪽으로. 조금 부끄러운데.
뭐야, 궁이 왜 있냐 얘?
좋아해요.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어어.
끝내주세요.
아, 아, 어떻게 이 타이밍에 따고 오냐? 어?
조금 부끄러운데. 이번엔 이쪽으로.
퍼져라. 안녕. 조심해.
안 가지.
폭발하니까 퍼져라.
헛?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크다. 포코까지? 이거 진짜 크죠 이러면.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자, 바로 바로 그냥 가버려.
힘을 써야겠지. 리얼하게.
이렇게 유리하게 시작하는 거 아주 좋아요.
자, 끝낼까요? 선물이에요. 자, 받아요. 빨리 이쪽으로. 이런 걸 원한 거야?
후. 천천히, 급하지 마. 광고 시간 내가 훨씬 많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엔 이쪽으로. 조금 부끄러운데. 자, 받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쪽으로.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자, 고양이로 배달해서 날아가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고양이로 날아간 게 아니라 물고기로 아름답게 날아가주면서. 이게 물고기를 잘 봐야 해. 이래서. 아, 그리고 이렘 오래 하면서 이거 변검 왜 가는지 이해 안 갔거든요? 아니 무조건 쿨다운 사십 퍼센트가 이득 아닌가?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확실히 변검 가면은 그 피흡이 장난이 아님. 피흡이랑 그 약간의 딜?
이번엔 이쪽으로.
아프지도
뭐야, 안 써.
리얼하게.
엇? 어? 그런, 어? 잠시만요?
재밌을 거야.
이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얌미.
사슬.
잘 피했고.
새 금지 구역이 되었습니다.
아, 전설까지.
충분히 본 것 같아요.
이게 웬 떡이냐? 지금 위클 라인에 두 명 정도 가서 이거 그냥 배달하겠습니다.
잠깐 쉬면 곧 나아질 거예요.
알아서 견제해 줄 거임.
싸움은 싫지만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최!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해!
이쪽으로!
위험할 뻔했구만.
빨리 끝내.
아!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야, 위클 먹힌다, 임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혔다. <laughs> 아, 이바가 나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나봐, 이 녀석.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laughs> 나만 쫓아오네.
참, 빨리 끝내. 조금 부끄러운데. 조금 부끄러운데.
아, 안 넘어지네, 이게. 야, 너 전설을 먹으면? 여기서 또 키노아가 놔준다면?
혹시
아. 어? 싸우죠?
부드럽고 날카롭게 영원한 겨울을 선사해드리죠.
아. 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으! 까보라. 얘 궁 없잖아.
누군가가
이번엔 이쪽으로!
헛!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이 없는데 이걸 들어온다?
전장을 지... 최종 생존자가
와, 미쳤다. 가능성 있는데? 위클라인 이러면 먹혀도?
냥!
벗어날 수 없을
헤!
싸움은 싫지만
거예요.
도망갑니다. 다 먹었죠? 이거 이제 파블만 딱 배달하면 될 것 같은데? 와, 더 까는 거 봐, 씨. 빠졌죠, 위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싸움은 싫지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에헤이, 내가 유리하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laughs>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오케이.
어, 여기보단 다른 곳이 안전할 것 같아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
나이스! 도망가!
운명이 발목을 잡.
너무 유리한데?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바가 오긴 했는데 이바 다시 내려갔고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받아요. 이번엔 이쪽으로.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선물이에요.
너무 유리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노궁이잖아 너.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잡았죠?
제압하겠어요.
그냥 고양이 컷으로만도 이기겠다 이거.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끝. 궁 써봤자 늦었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 이바랑 일 대일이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됐다.
곳으로 이동할까요?
아니 시야가 어디까지?
어? 금고 시간이 내가 더 많네? 이겼죠?
이런 걸로
야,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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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승리.
오십오 판 만에 첫 일 등. 일 등 해버렸고요. 깨달아 버렸어요. 저 지금 자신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렘 일 등보다 이렘 잘해요. <laughs> 예, 억까를 수없이 당했기 때문에. 근데 그분은 보면 곰에서 막 포커 나오고 미스를 나오고 운석 나오고 억바당한 판만 리플을 보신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긴 하죠. 제가 한 세 번 봤는데 다, 다 억바판만 봤어요. 아니 나는 근데 오십 판이 나는데 억바판을 단 한 판도 안 주냐고. 아, 이거 오케이 이겼지? 이거 리플 좀 볼까요? 이템을 어떻게 이긴 거임? 하이에나인가? 뭐야, 나딘이랑 유키랑 럽샷 났냐 설마?
물부지 이
님들 이게 운이죠. 내가 진짜 이분 리플 보면서 실력도 인정하지만 오늘 이길 수가 없다니까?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억바지. 어? 매칭 잡히는데 시간 더 걸릴 것 같은데 이거까지 한번 볼까요? 일단 이분 템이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뭔가 야동이랑 그런 데서 잔뜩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생로 나옵니다. <laughs> 운석, 야 운석 또 나왔는데? <laughs> 늑대에서? 아니잖아 이거는. 나는 왜 늑대랑 곰 먹어도 더럽게 안 주는데 왜 그렇게 잘 나오는 거임? 이거 핵 아님?
조금 부끄러운.
여기 운석 나왔다. 자, 그리고 어디서 갑자기 미스릴이 하나 더 생겨났네요.
응.
미스릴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한번 볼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미스릴은 이거 전장 날먹했네요.
또 좋아해 줄 거죠?
혈팩 배달했고요. 그냥 줘버리는 판도 있는 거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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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바 에큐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덧없었으면 죽었나? 근데 스폭 어디서 나셨대요? 만드셨나? 아, 여기서 나. 그러니까 보라 상자를 먹는 게 핵심이네.
조금 부끄러운.
운영을, 운영을 야동이랑 보라 상자로 해야 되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이게 이분의 약간 억바도 있지만 제 생각에 억바도 결국 기회를 가져가는 사람한테 오는 거거든요?
선물이에요.
보라 상자랑 야동 위주의 운영을 하는 게 실력이 아닐까.
이쪽으로. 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저도 한번 보라 상자랑 야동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이쪽으로.
또 너냐?
공놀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또 너냐?
선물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손이 제일 맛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받아요.
들어오라고.
선물이에요.
호호호 호 oh my.
이쪽으로.
타다다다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아이고 이바님, 그걸 뒤로 돌아오기까지 하셔야겠습니까?
이런 집에서 살면 무슨 기분이 들까요?
너무하시네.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이쪽으로.
야 이바야, 너 전판 이바냐?
입니다.
나만 노리냐?
뭐, 우리 끝내시.
뭔가
리얼하게.
나만 노리는 게 느껴짐.
이 모습도 좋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죠? 넘어가면 어쩔 건댕.
이번 기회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판 일은 전판에 남겨둬야지. 근데 저 심정 잘 이해하고 있어서
선반 위에 저거. 이게 진정한 필요해요.
시셀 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평, 평시셀인데요?
후회하지 않을게. 제 마음이에요. 열심히 필요해요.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와, 미쳤다 방금 거. 방금 콤보는 저도 설명이 불가능한 콤보였어요. 뭐였냐? 뭔 짓을 한 거지? 공짜인데 굳이 안 먹을 필요는 없긴 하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고 생나간, 아니 저거 모사검까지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먹겠습니다. 이거 이거 먹는 건 진짜 큰데? 각이냐?
싸움은 싫지만요.
나 갈증 안 꼈냐? 왜 이렇게 빡세지?
좋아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나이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정석이거든요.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억바지. 이게 억바고 이게 정상인데 지금 매 판마다 계속 이 위클라인마다 네다섯 명 와가지고 억까당하고 지금.
잠깐 쉬면 곧 나아질 거예요.
어이?
생각이 나네요.
와, 변늑 두 마리까지. 이번 판 억바판 맞네요. 일 등 한 번 하고 나니까 저주가 풀렸나 본데요, 님들? 시셀라는 도주기가 안 좋거든요? 걸리면 잡을 수 있음. 쿨다운 사십 퍼센트까지 있음.
이걸로 더 많은 친구를 만날 수... 힘내주세요. 열심히 필요해요.
컷. 뒤로 살짝 무빙해주고 평타로 마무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잡기 쉬운 애들부터 잡아줘야죠.
리얼하게!
컷! 오, 이거 위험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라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이겼다.
그럼
생존자가
안되지, 어딜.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 마음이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조금 부끄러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다 이겨줄게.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포콘. 야 잠깐만, 얘 템이 심상치 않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음, 당신의 생각하고 만들어봤어요.
매역까지 넣어주고.
이쪽으로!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컷! 좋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치즈!
전자
깨달아버린 건가? 깨달아버린 거 플러스 이제 게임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저주가 풀렸어.
화살로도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던데.
꽤 아플 물러서. 다음.
먹어도 먹어도 지치지 않는 맛이라니까요.
상대를 알아야지. 다음.
잡았는데? 매어 콤보까지 들어갔죠?
무기는 충분해. 무기 교체.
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과격한 사람이네요.
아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기 만들기 전에 잡았네. 야 근데 이거 너무 고맙네. 어? 나도 이거 쓸 수 있거든. 저희에게는 fireball이 있죠.
사망했습니다.
이러면 그냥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아래로
조금 부끄러운데.
가야 되는데 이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공 빠졌으니까 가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제일 맛있어요.
죽었죠 이러면. 일 대일 이거는 무조건 이겨.
조금 부끄러운데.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이건 궁 없는데 안 지죠. <laughs> 위험하긴 했는데.
습니다.
이거 먹고 가야죠.
이건 좋지 않네요.
그렇지. 아니 진짜 이거 지리네 그냥. <laughs> 아니 늑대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어, 아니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잘 안 나왔거든요? 곰이냐 운석이냐?
이건 좋지 않네요.
당연히 곰 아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곰이면 운석을 주는디? 포코도 주는디? 미스릴도 주는디? 아,
응쏘님 이번 판 킬당 만원 하실래요?
어, 여기보단 다른 곳이 안전할 것 같아요.
이번 판 킬당 만원이요? 바로 가시죠. 로크텔? 템 내가 더 좋다. 근데 푸시케라 무섭긴 하다.
선물이에요. 이건 좋지 않네요.
바로 싸워주겠습니다.
조금 부끄러운데.
한번 잘못 넣었다.
좋아하실 거죠?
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다전장이다 이러면.
내 영역이에요.
오케이. 먹었죠, 공짜.
농담이에요.
좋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생존자가 열 명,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Nice. 텔러리안 timepiece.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그, 잠깐 들어가 봐도 되나요?
아, 이거 폭래치 무조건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열 명
스폭을 가서 막공고대 이긴 것처럼 저게 큰 역할을 해줄 듯?
회의하지 않을게요. 공놀이에요.
조금 부끄러운데. <laughs>
이렘 템 좋나? 와, 얘 병검 나왔다. 잡으면 좀 맛있을 듯? 전설은 일단 내가 더 많아.
자, 받아요.
바로 갑니다.
이쪽으로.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잡았다. 그렇지, 감카까지!
방법이 잘못됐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자, 받아요.
버스트 속도 안 나오나?
이번엔 이쪽으로.
게임 끝.
공놀이에요. 이쪽으로. 차가운 고통을.
조금 부끄러운 부드럽고 날카롭고 흔한 패턴이군요.
자, 받아요.
더블유 깔아둘 걸 그랬나?
조금 부끄러운데.
맷점프!
차가운 고통을.
피해주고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 녀석 쇼산 채템 맛있는 걸 들고 있네. 이제 미스릴이랑 이런 거 달아먹으면 되려나? 삼열패? 근데 쓸데가 없지 않나?
어쩐지 옛날 생각이 나네요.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종결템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어? 잠깐만요.
유연하게.
<laughs> 역시 도주의 신인가? 안되나? 사이드 와인더라 또 도주가 원탑이라. 저게 진짜 버니스 현우였으면 무조건 잡는 건데 하필 사이드 와인더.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laughs> 정답이에요. 헛되이 하지 않을게.
어! 물 괜히 버렸어.
했어요.
부르세요.
이번엔 이쪽으로.
저런, 잘 들으셨어요?
무슨 소린지 눈 감고도 맞출걸요.
끊을게요. 치료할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어! 니마! 니마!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진짜 궁도 피하고 많이 피해.
조금 부끄러운데. 빨리 벗어나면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오비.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컴온.
뭐예요?
도망쳐.
이번엔 이쪽으로.
사냥을 시작하지.
조금 부끄러운데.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따템 좋다, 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사이드 와인더는 맞딜 약해서 못 들어와. 사와로는 안 되죠.
유연하게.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나가시고 따라가죠.
조금 부끄러운데.
현우랑 야야야야, 쉬고 들어가, 쉬고 들어가.
어, 여기보단 다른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너 죽어. 에키오나, 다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바로 들어가지 말고 쉬고 들어가.
싸움은 싫지만
오, 나이스!
맛있어요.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주고. 아이고 현우야 잘가라.
두 명 남았습니다.
이번엔 이쪽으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갑자기 평현우가 돼버렸네. 제제!
전설이 탄.
깔끔하게 애큐온까지 먹으면서 팔 킬 팔천 원 감사합니다. 근데 미션 걸려있으면 해야죠. 에?
킬당 만원인데 잘못 알고 계셨어요 응쏜님 키키키윽.
킬당 만원이었다고요? 아니 천원 아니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까 아까 십이님 맞네요. 스승님을 뛰어넘었다. 이번 판만은 이 리플레이 스승님을 일 대일로 이기는 것만큼 보람직하고 가슴을 울리는 그런 플레이가 없거든요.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